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치 읽어주는 스트리머 Tole입니다. 자, 7월 13일 오늘자 드디어 메인 이미지에만 나오던 이제 레드헐크의 유니폼 첩보가 올라왔습니다. 바로 공지사항 확인하러 가시죠. 6월 추가 업데이트 첩보 소식 1탄. 자, 마침내 레드헐크가 복수의 심비오트 유니폼을 착용하고 분노를 폭발시킬 때가 왔습니다. 자, 복수의 심비오트라고 합니다. 자, 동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심비오트가 레드헐크에 씌워지면서 나오게 되는데 고스트라이더와 같이 머리도 불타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공지에 있는 썬더볼트 코믹스 스토리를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레드헐크, 심비오트, 고스트라이더까지 합쳐진 레드헐크 유니폼이네요. 자, 뭔가 오리지널 고스트라이더를 두고 자꾸 다른 고스트라이더를 내는 것 같긴 한데, 뭐 일단 헐크와 같이 살벌한 왁구를 가진 이제 심비오트 레드헐크 성능이 기대되는 영상이긴 하네요. 자, 뭔가 스킬이 이렇게 이제 불 붙은 거미줄을 쏜다든지, 아니면 이제 코고라처럼 이제 체인이랑 오토바이로 밀어버린다든지, 혹은 뭐 다시 분리돼서 다곡 각성 스킬 마냥 다같이 때린다든지 하는 화려한 스킬 연출이 좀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잠깐 오리지널 고스트라이더를 언급을 했는데 이제 앞서 나온 Q&A 답변 글을 보면 도르마무와 고스트라이더 등도 이제 개선 계획에 포함되어 있다는 희소식이 있기는 합니다. 뭐 하지만 언제 될 수 있을지는 역시 아직이네요. 자, 지금까지 레드헐크의 새로운 유니폼 복수의 심비오트 첩보를 읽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패치 읽어주는 스트리머 Tole이었습니다.